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OK 핸드폰 거치 메모보드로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29% 할인된 가격으로 책상 위 정리를 시작하세요. 스마트한 수납과 메모 기능으로 완벽한 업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4위입니다. 자석으로 붙이는 소소잇템 화이트보드 메모보드로 깔끔하게 스케줄 관리 시작하세요. 월간 스케줄 세트를 55% 할인된 12,900원에 만나보세요. 29,000원 상당의 제품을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3에서 6학년을 위한 시간표 과목 노랑. 학급 게시판에 딱 맞는 메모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5,400원의 득템 찬스. 아이들의 시간 관리를 돕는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아톰 메모홀더 소 5개 세트. 예쁜 메모를 꽂아보세요. 9% 할인된 19,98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책상 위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제이스샷 모니터 메모보드로 깔끔하게 좌우 양쪽에 넉넉한 메모 공간을 확보하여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38% 할인된 가격.